네, 안녕하십니까. 자, 아스트가 이제 감자가 됐습니다. 무상 감자가 되었죠. 자, 이걸로 인해서 분명히 주가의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소식이긴 합니다. 뭐 물론 이 아스트에 뭔가 이제 빅 롱이 나올 만한, 그러니까 급등이 나올 만한 내용들도 같이 나와주면 더더욱 좋겠죠. 하지만 일단은 주가의 지금 현재의 가치가 뭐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그런 내용들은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과연 세력들이 끝낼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지금 감자를 시켰고 뭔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내용들로 이렇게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주가가 올라갈 만한 호재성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을까요? 자, 보통은 이렇게 역배열로 진행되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이 차트를 돌려 세우려면은 재무가 개선이 돼야 됩니다. 보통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은 이 재무제표가 좀 안 좋게 나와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출적인 부분들을 돌려 세워야 되는데 이런 내용들이 같이 나옵니다. 감자시키면서 주가를 우상향시킬 수 있고 주가 가치를 높일 수 있을 만한 내용들로 내용을 내보내면서 매출 상승에 대한 내용들 같이 나오겠죠. 특히나 지금 무슨 시즌이에요? 감사 보고서 시즌이죠. 이때 펀더멘탈 보면서 적정 비적정 얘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감자시키면서 재무 개선에 대한 내용들 나올 거다라고 딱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은 내용 보시면은 아스트 정상화 속도 내는 유암코 이번에 550억 직접 투자를 한다. 자, 일단은 550억 가량의 금액들이 이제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거기다가 250억 또 전환 사채 발행했던 부분들로 돈이 또 마련이 됩니다. 분명히 재원이 마련됐고 이걸 통해서 분명히 또 주가는 올라갈 거다라는 거를 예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다가 아니라 주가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세력들이 생각 없이 이거를 주식으로 바꾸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전환가액 500원이고 전환에 따라 발행할 주식수는 5천만 주, 주식 총수 대비 26.65%입니다. 거의 4분의 1 가량이 지금 주식으로 바뀌는데 요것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세력들은 이걸 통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가져오는 건데 요거 그냥 떨어뜨릴까요? 뭐 하루 이틀 올리고 떨어뜨릴까요? 절대 아닙니다. 세력들이 숨겨놓은 호재 내용들 꽉꽉 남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재무 개선 얘기 나오죠, 바로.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거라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본업 내용이 또 연결이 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주가가 이제 승승장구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본업인 뭐 항공기 부품, 뭐 부속품 요런 거 관련해서는 사실 조금 더 이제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항공기가 이제 조금 더 많이 만들어진다거나 요런 내용들은 사실 뭐 쉽게 나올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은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뭐 항공기라고 하니까 뭐 전투기 쪽이랑도 연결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요런 내용들은 아무래도 자세한 리포트 내용들을 조금씩 살펴보면서 본업적인 내용들이 또 잘 나올 수 있을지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되는 부분들이고, 이걸 통해서 또 나올 수 있는 어찌됐거나 이걸 통해서 나올 수 있는 호재, 대박 호재 내용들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뭐와 관련해서? 요거 살짝만 힌트 드리면은 UAM 관련된 거 있죠. 요즘에 UAM 조금 조용하긴 한데 요 관련해서 부품 들어가고 하면, 드론 부품 들어가고 하면 분명히 달라진 내용들이 나올 수 있고 실적, 재무 개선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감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감자에 대한 내용을 제가 왜 말씀드리느냐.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 바닥에서 손바꿈이 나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세력들의 손바꿈 나오면서 이번에 이 주가를 주체할 만한 애들이 뒤로 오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이 손바꿈된 애들의 이 빠져나가는 흔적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이랑 같이 빠져나가야 우리가 최대한 고점에서 어깨 위에서 팔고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급들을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파악을 해 놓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왜냐면은 감자를 진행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감자를 진행했던 이 주식이 지분이 누구 거냐면은 바로 전 최대 주주 김희원 대표이사의 소유 주식입니다. 바로 요거를 무상 감자 진행하여서 해당 주식을 소각하는 겁니다. 뭐 물론 그걸 통해서 결손금이라든지 재무구조 개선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요거 진행하는 이유는 다들 아시겠죠. 감사보고서. 그럼 이번에 감사보고서 적정으로 아주 잘 나올 예정이다라는 걸 우리가 미뤄 예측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재무 개선 뭐 아니면은 뭐 영업이 얼마만큼 더 나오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이 장기 이평선을 뚫고 갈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와줄 거다. 아까 뭐 항공기 관련된 부분들. 요렇게 여러분들이 좀 주가 예상을 뭔가 기업적인 부분들, 그리고 요렇게 나오는 공시적인 부분들 확인하고 체크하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혼자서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대부분이 요렇게 내용들은 잘 모르고 세력들 수급들 하나도 체크 안 하고 그냥 매매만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지금 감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습니다. 분명히 이에 따른 주가 급등 그리고 목표가가 뚜렷하게 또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목표가 매매가 또 못 잡아가지고 괜히 또 낮은 가격에 팔았다가 나중에 2배 3배 올라가면 그게 더 힘들거든요. 손실 10% 보는 것보다. 그래서 8289-5085 번호로 아스트의 스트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한번 잡아드려 볼게요. 어찌됐거나 지금까지 들고 오신 분들 감자도 진행했고 지금 내 주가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건 알겠는데 결국에는 매도 못하면은 뭐예요? 말짱 꽝입니다. 내가 감자를 받고 증자를 받던 매도 못하면은 결국에 손실에서 매도하면은 손실 확정입니다. 그렇게 되지 마시라고 항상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목표가 잡고 못 잡고의 차이가 나중에는 엄청나게 큰 차이로 다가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리고, 물론 내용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재료들 있죠. 이런 거 말씀은 드릴 거야. 어찌됐거나 주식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거잖아. 그래서 뉴스 나왔을 때 매매 타점 부근으로 올라갔을 때 우리가 매도만 하면 간단하죠. 간단한데 어렵단 말이야. 모르니까. 요런 내용들 감자되고 알고 보면 쉬운데, 그쵸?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주가 급등 나올 건데 앞으로는 매매 타점, 최고점 매도 제가 할 수 있도록 힘차게 한번 도와드려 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8289-5085로 스트라고 보내주셔서 최대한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